내가 개꿀 미션 하나 줄게. 131개 미션.
어, 내 시그?
어.
뭔데?
그냥 여기 박스 위에 올라가는 거야.
박스 위에 올라가는 건데.
어, 급한 끝나고 바로 해보자.
아, 그래? 박스 위에 올라가는 건데 내 거 시그 준다고?
어. 너 절대 못해, 이거.
아, 나 쟤 필인데! 야, 베란다 필! 베란다 필! 내리막도 있어! 근데 너무 개꿀 아니야? 박스 올라가는데 무슨 박스인지 모르겠어, 나도. 박스란 박스 다 올라가 보라고? 나이스! 4kill하고 이겨버리기! 다시 700점대! 아까 뭐라고 했지? 거기 와보라고 했나?
응.
초대해줘, 그럼. 박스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고?
어. 올라가기만 하면 돼.
이게
빨리 와봐. A 설대게.
A? 가는 중.
내가 기회 두 번 줄게. 2라운드 동안 박스 위에만 올라가면 돼. 성공하면 131개.
어디 박스?
여기.
이거?
어?
여기 올라가라고?
응. 봐봐. 슉.
이게 포대 위에야? 어? 어떻게 올라갔지? 뭐야?
<laughs> 그치. 우리 둘은 키가 크니까. 상어도 올라와.
뭐지?
일로 와봐, 너. 여기 앉아봐.
여기 앉으라고.
어. 어, 됐어. 이제 올라와.
어떻게 올라가, 여기?
이걸 못 올라와? 얼른 올라와.
어떻게 올라가, 이걸? 뭐야? 어디서 떨어지는 건가? 저길 어떻게 올라가지?
야, 28초 남았어.
아니, 이걸 어떻게 올라가?
빨리 올라와.
안 올라가지잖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우리 둘 다 올라왔잖아.
뭐야, 이게?
이걸 못해?
어떻게 하는 게, 이걸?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게 뭐야? 어떻게 올라가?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야.
방법이 뭐야?
나는 올라가서 기다릴게.
해봐.
자, 여기 앉아있지, 나 지금.
응.
올라가. 그냥 안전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캐시템 사야 돼? 아, 쌉소리 하지 마!
스프링 사야 돼, 스프링.
뻥치지 마! 아, 크아야, 뭐야!
아, 얼른 올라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너 큰일 났다. 피 없으면 못 올라오는데.
쏘지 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너 해봐.
마라탕 같은 녀석 뭐야?
마라탕 사줘!
야, 40초 남았어.
어떻게 올라가, 이걸?
한숨 자고 와도 되겠다. 아니, 왜 못 올라와, 이걸?
어떻게 올라가?
돈 벌기 싫어?
아니, 어떻게 올라가냐고! 뭐야, 이게?
와, 131개는 돈도 아니다, 이거는. 알겠어.
어떻게 이걸?
다음번에 1300개로 해줄게.
어떻게 올라가? 그 방법이 뭐야?
진짜 서운하다. 됐어.
맹! 어떻게 하는 거야? 집 갔다.
아쉽다.
방법이 뭐냐고, 그래서! 상자?
거기에 스프링 쳐봐, 검색에.
그딴 게 어딨어. 나오지도 않아.
아, 이거 솔랭 브론즈는 안 뜨나 보다. 골드 이상은 뜨는데.
뭐래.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떠. 그래서 산 거잖아.
뻥치지 마. 아, 개구라치지 마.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저거.
자, 미션 하나 더.
구라치지 마, 너네. 아무것도 안 믿어.
체크방 쪽으로 와봐. 거기 있어봐. 나 가는 중. 자, 여기 이렇게 통과해봐. 어? 기다려봐.
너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시그야?
응.
뚱뚱해서 안 된다고?
다시 간다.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통과를 하라고. 이렇게.
오, 뭐야?
해봐. 하면은 131개.
이거?
슉,
뭐지?
슉, 슈슝, 슈슝. 얼른 해봐. 왜 안 해? 나 비켜.
비켜, 꼈어!
그냥 점프하면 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걸 못해?
어?
이걸 못 빠져나가, 이렇게?
뭐야? 안 나가지는데?
나는 나오잖아.
해봐, 다시 해봐.
슉,
뭐야?
슉.
약간 버그 같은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버그?
어떻게 올라가?
죽어라.
아니, 어떻게 빠져나가, 저걸?
해봐. 자, 미션 시작. 도전해, 도전.
도전. 뻥치지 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달려오면 되나, 여기서? 쭈룩! 안 되는데?
하는 중이야?
응. 근데 안 돼.
나 보여줄게. 슈룩, 슈룩,
뭐가 이렇게 걸리는데?
슈룩, 슉,
뭐지?
슝슝,
아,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슉,
핵이라고?
슝슝, 슝슝.
시프트 누르고서 점프 3번을 하라고? 안 되는데?
자, 봐봐.
안 돼.
나 잘 봐봐. 이거를 권총을 들고 슉슉 슉.
권총?
어.
안 되는데? 안 들어가지는데? 아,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죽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권총을 빌려줄까, 진짜? 이게 또 산타브레드만 되는 그걸 수도 있잖아.
뭔 상관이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지. 귀엽잖아, 이거는.
피면은 왜 안 돼?
안 귀여우니까.
뭐가 안 귀여워?
권총 빌려줘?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아, 기본총만 인정해주는 거야? 자.
그딴 게 어딨어? 뭐야, 너 그걸로도 되네.
아, 예쁜 사람만 되나 보다.
뭐야, 어떻게 들어가? 다리를 어떻게 먼저 넣냐고!
나 보여줄게. 비켜봐. 잘 봐봐. 여기서 쭉 달려가. 슉!
뛰는데, 여기서 너가?
슉! 점프를 해야 들어가지.
다리를 자르자니! 뭔 키가 커.
엘리베이터에 총을 세 발 쏘래.
안 되잖아!
뒤에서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슉! 어, 된다!
아, 뭔 개소리야, 안 되잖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자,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쏘고서 슉!
뭐야, 이게? 뒤돌기 30번 또 뭐야?
하나, 둘, 셋. 반대로 가려면 반대쪽에 쏘야 돼.
죽어, 그냥, 씨. 안 해! 짜증나.
아쉽다. 개꿀 미션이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챙겨줄게.
챙겨주는 거야?
응.
아, 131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설대 로켓을 뭐 어쩌라는 거야?
내가 알려줘? 알려주냐고!
알려줘, 빨리 알려줘.
500개 쏴.
뭔 500개야. 500원 줄게, 500원.
500개면 싸지 않아?
500원, 500원. 500원 줘, 500원.
친구니까 DC 해주는 거지.
뭐래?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왜 안 알려줘?
500개 안 줬잖아.
500원! 500원 준다고, 500원!
나 안 해. 아, 그럴까? 500원어치 알려줄까? 그래. 500원 줄 거야?
응.
1,000원은 안 돼?
1,000원 줄게, 1,000원.
고생했어.
뭐야?
1,000원어치.
뭘 1,000원어치야. 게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난 들어갔어.
빨리 와. 나 들어가지도 않았어.
얼마 줄 건데? 나는 5만 원은 줬으면 좋겠어.
뭔 5만 원이야.
5만 원.
2,000원, 2,000원.
2,000원?
응.
알았어.
빨리 와봐.
A쪽으로 와.
A 쪽으로. 나 여기 가까워.
응, 2,000원 끝났어.
아, 뭔 2,000원이 끝나.
고생했어. 계좌로 보내줘.
야, 5,000원 간다, 5,000원. 빨리 와, 빨리 와.
5,000원?
5,000원, 5,000원.
5만 원.
아, 5,000원.
5만 원.
5,000원, 5,000원. 5만원.
5만 원.
5만원 없어. 5,000원이야, 5,000원.
3만 원.
3만원 없어. 나 10,000원 있어, 10,000원.
그럼 10,000원 해.
내 전재산을 어떻게 여기다가 줘. 반 이상 주는데 지금 5,000원.
방송 컨텐츠 비용이 지금 아까워?
5,000원 하잖아. 방송 컨텐츠 비용 5,000원.
알았어. 5,000원어치 가르쳐줄게. A로 와.
응. 뭘 낮춰. 지금 전재산이 10,000원인데.
5,000원 끝났는데?
뭘 끝나. <laughs> 빨리 뭐라도 하라고, 뭐라도. 빨리 뭐라도 해봐.
5,000원어치 끝났어. 여기까지 왔잖아.
아, 뭘 여기까지 오는 게 5,000원치야. 여기까지 와서 뭐라도 해.
알았어, 서비스.
뭐 서비스야. 필요 없어 그거. 아, 춤추지 마. 빨리 와서 이거 하라고.
서비스 하나 더.
아, 춤추지 말라고.
야, 오늘 다 준다. 사장님 미쳤다.
네가 미친 거 아니니? 빨리 오라고. 여기 오라고. 진짜 어이가 없다. 아까 걔가 뭐라 하던데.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10,000원 해.
아, 돈이 없는데 무슨 10,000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월급 받고 5만 원.
뭐 월급 받고 5만 원이야.
3만 원.
아, 3만 원.
3만 원이면 내가 친절하게 가르쳐줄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알았어, 3만원 기, 3만원 기. 월급 받고 3만원 기 3월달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너 안 줄 것 같아. 나는 선입금만 받아.
지금 없는데 어떻게 선입금을 해?
10% 계약금.
3,000원?
어, 빨리 보내 지금. 나 입금 확인되면 시작할 거야. 안 그러면 안 해.
아, 3,000원은 있어.
안 할 거야? 안 할 건 말아.
보내줄게, 3,000원. 방송 끝나고 보내줄게.
지금!
어이없네. 야, 니네 사기단 아니냐, 이 정도면? 야, 3,000원만 보낸다, 일단.
응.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강요한 적 없어.
야, 일단 보냈어. 궁금하니까 보냈다. 3,000원.
어, 입금 확인됐어. 자, A로 오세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빨리 해, 빨리 해봐.
가는 중.
여기 앉아. 앉아서 그냥 쭉 가. 여기서부터 그냥 가.
여기서부터 그냥 가라고?
어, 그리고 여기서 점프.
어? 뭐야? 헐, 뭐야?
3만원 개꿀!
헐, 대박. 뭐야?
돈은 이렇게 버는 겁니다. 아셨죠?
신기하다. 이게 뭐야? 렉이야?
3만원 개꿀. 개이득.
헐, 대박. 신기하다.
자, 여기서 패키지. 2만원 플러스 하면은 시티켓까지.
2만원 플러스. 아, 그건 안 되지.
알겠어요. 수고하셨어요.
어이가 없다. 뭘 해자야! 어이없네?
아싸, 돈 벌었다.
그래, 방송 컨텐츠를 위해서 2만원도 못 써?
뭔 2만원이야.
얘 이런 족같은.
아, 그거 시티켓 앉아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와, 오늘만 할인인데 플러스 2만원. 오늘만인데 이걸 안 해? 이걸 참아?
어이가 없다. 뭘 인정인정이야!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걸 참아, 진짜?
아, 2만원 없다니까. 지금 벌써 3,000원 썼어.
플러스 2,000원 계약금 보내고 나머지 45,000원 월급 받고 주면 되는 거잖아.
2,000원?
그래. 아, 됐어. 나 안 해. 내가 안 할래.
어이가 없다, 진짜.
야, 10만 원에 배우셨대.
뭘 10만원에 배워. 웃기고 있어, 진짜.
어, 싸게 배웠다.
구라치지 마. 개 얼탱.
나는 이거 할인 받아서 13인가? 14 주고 배웠어.
뭐래. 야, 문이 X 저러는 거 봐. 어이없어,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근데 이것도 싸게 배운 거야.
진짜 어이가 없다.
원래 단가가 20이래.
뭔 20이야, 단가가. 웃기고 있어.
와, 근데 5회 이걸 안 해?
2,000원, 2,000원.
단돈 5만원에 이걸 안 해?
야, 2,000원 할게, 2,000원에 그러면.
아, 나 안 해.
아까 2 불렀잖아, 니가 2.
이제 안 해. 내가 안 해. 다른 데 가서 배우세요.
쥐가 2 불러놓고 단가 유출 금지는 또 뭐야.
아, 네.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이걸 안 해? 5만 원을 참는다고?
누가 안 참아?
그니까 누가 안 참아. 자, 마지막 기회. 플러스 3. 3만 원에 모십니다.
플러스 3은 뭐야? 3은 너무 올랐잖아. 아까 2라며.
시간은 돈 아니야? 나는 시간이 돈인 사람이야.
아니, 그러면은 또 <laughs> 뭔 사야?
4. 5.
돈도 없어요.
그니까.
수강생 어디? 데리고 와봐. 어디, 어디? 어딨냐고? 어디? 뭔 회원제야? 너는 사기꾼이니? <laughs>
개인정보 민감해서 그런 거 유출 안 돼요.
사기꾼들. 진짜 사기꾼들. 어이없어.
하, 장사 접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알려주고 가라고. 아, 그것도 알려주고 가.
고생하셨습니다.
부산 어떻게 찍어? 쟤도 사기친다, 이제 나한테.
그니까.
사기꾼들.
야, 너 생각해봐. 랭크전 중에 저기 위에 박스만 올라가도 애들이 못 죽인다니까.
왜 못 죽여, 보이는데.
못 죽이지, 못 올라오잖아.
안 보이는 거야. 멀리서 맞잖아, 총이.
너 같은 애들은 총을 가까이 오면서 찌르잖아, 총으로. 뚫잖아, 이렇게 적을. 쏘는 게 아니라 뚫는다고.
<laughs> 뭘 뚫어!
총이 아니야, 브론즈 애들은 창처럼 써. 유용하다니까.
<laughs> 뭘 유용해.
너 거기 위에서만 6라운드 내내 서 있잖아?
응.
0데스로 끝나, 게임.
야, 내가 5 돌려볼게.
아무도 못 올라오니까 안 죽지. 아, 나는 저거 3만 원에 안 배운다는 게 이해가 안 가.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3은 너무 세. 아까 2로 해.
야, 원래 단가 20, 이거 상우 선생님 예민해. 이거
<laughs> 속닥이지 마, 짜증나니까. 뭘 예민해.
영업 비밀이라서 말 안 한, 너한테만 말할게.
소름 끼쳐.
원래 20짜리.
속닥이지 마, 소름 끼쳐.
원래 20짜리인데 이렇게 오해 주는 거라니까, 그냥.
2, 2.
우리 원장님 예민하셔.
2, 2. 그러니까 2, 2.
안 돼.
뭘 안 돼.
적자야.
뭔 적자야. 뭘 강의 100씩이래. <laughs> 진짜 어이없다. 야, 바라쿠 너 진짜 어이없다.
기다려봐. 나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어.
아, 이걸 참아? 아.
화장실 갔다 와서 생각해볼게. 이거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아니, 그러면은 생각할 동안 가격은 더 올라.
왜 올라?
단가가 안 맞는다니까. 이거 원장님 아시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고.
2로 한다고, 2로. 3은 너무 높아.
2는 안 돼요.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지금은 최소 5야.
뭘 최소 5야. 이거는 너무 덤튀기. 니네 다단계야? 최소 5는 이거 다단계야.
다단계야. 너 내일 누구 데리고 와야 돼.
한별! 한별 같이 가자. 근데 생각했는데 5는 그래도 오바다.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3.
아니야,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기 때문에.
3, 3.
5.
3 하자. 5는 너무 세. 지금 내가 3,000원 보냈는데. 4까지 가자. 그럼 4. 많이 했다. 4, 4.
안 돼.
4, 4.
안 돼.
4로 해, 4. 5 너무 세.
아, 세면 안 하면 되지.
너무 킹받아, 지금.
그러니까 킬이나 깎아.
잡혀야 깎지, 잡혀야. 아, 일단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구간에서 먹히나, 그게. 아, 애들 공방도 안 하네. 이거 한번 해볼랬더니. 써먹을 방법이 없잖아.
그럼 내가 해줄게. 들어와.
그래?
거기 올라가면 너 0데스로 랭크전 끝난다니까. 그래, 일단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하자. 내가 너네 티어 애들처럼 게임 해줄게. 일단 이거를 네가 좋다는 거를 경험을 해봐야 돼.
올라갔어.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 맞아.
왜 안 쏴?
쐈잖아.
안 쐈잖아.
야, 이거 봐. 여기 올라가니까 0데스지, 바로. 야, 다음 라운드. 우리 형들 A 밀어, A 밀어. 형들 A 가자. 어, A숏 없다, A숏 없다. 나 간다, 간다. A 들어간다.
와봐, 와봐, 와봐.
어, 저 위에 있어. 뭐야, 쟤? 핵이야? 야, 이게 뭐야?
쏘라고! 안 쏘잖아, 한 대도! 안 맞추잖아! 진짜 어이없네?
아, 저 사람 저기 자리 고정이네.
고정이다.
와, 한 대도 안 맞아.
네가 안 맞추잖아.
방어막이야, 뭐야?
이 뭔 개소리야!
야, 저기, 저 사람 또 고정이다. 내 생일 712. 아, 어떡해. 안 올라가서 핵인가 봐?
<laughs> 야, 진짜 어이없다.
안 맞아, 총이 안 맞아.
진짜 어이없다. 야, 연기하는 거 봐, 얘.
야, 4대 0이면 랭크전 끝난 거야. 너 이겼어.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응 거야?
3만 원에 이렇게 티어가 쭉쭉 오를 수 있는 방법 있어? 없어.
그래서 시티캣 얼마?
5.
아니, 너무 세다고!